신랑과 신부는 천천히 서로 마주봐 주시기 바랍니다. 이어서 신랑 신부 두 사람이 서로에 대한 서약과 사랑의 맹세 증표로 반지를 전달하는 순서가 있겠습니다. 신랑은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 신부에게 반지를 전달하겠습니다. 서로 간 약속, 함께 나눈 것들의 증표로서 이 반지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반지가 서로의 손가락에 감싸고 있을 때 우리 두 분의 사랑이 언제나 함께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이어서 신부가 신랑에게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 반지를 전달하겠습니다. 영원한 사랑의 약속, 사랑의 맹세가 담긴 반지를 전해주고 있습니다. 자, 우리 두 사람에게 다시 한번 축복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신랑과 신부는 천천히 단상 쪽을 향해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.